손에 잡은 그분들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12띠에 60갑자에 해당하는 띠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개 12사자에 저 끄트머리까지 쭉 다 펴세요. 자, 이제 지금서부터 내 얘기 잘 들어요. 선생님이 먼저 왕생극락하고 하면은 그 다음에 후착으로 제자들도 왕생극락하고, 알았죠? 네, 시작. 왕생의 극락하고 아무 아이미는 크게
나무 아미타불 나무
인도하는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극락으로 고안의 질병도 모두 코로나를 소멸을 하고 왕생의 극락으로 집중수원을 이를 주고 왕생의 극락으로 나무 아미타불 왕생 극락으로. 극락으로 가옵소서. 아미타불. 예. 수고했어요.
박수 좀 크게 보내드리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해원문은 구마나루 수신회 홍정식 선생, 전영애 선생님 명인으로서 보풀이를 해주셨습니다.